네, 안녕하세요. 감정을 시각화하는 예술가 백재헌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특별하고 강렬했던 기억이 있는 장소의 지도를 보고 그곳을 산책하듯이 거닐면서 그때 감정을 일단 떠올리면서 작업이 시작되고요. 그런 작업 과정 속에서 그동안 그 도시에 관련돼서 수집했던 정보와 자료들이 어떤 감정의 기억들로 덮여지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시 중인 작품은 크게 붉은 색감과 푸른 색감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두 작품들의 공통점은 새로운 장소에 도착했을 때 느끼는 낯선 시선과 감정들, 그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차이점은 붉은색 작품들은 제가 해외에서 거주할 당시에 이방인으로서 느꼈던 감정들, 그리고 그때의 시선들, 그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고, 푸른색 작품들은 저의 고향인 부산이라는 도시에서 영감을 받아서 진행했습니다. 네, 붉은 작업들은 아무래도 이방인으로서의 느낌을 표현했기 때문에 약간 신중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계획적이고 그래서 좀 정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푸른 작업들은 조금 더 과감하고 조금 예측할 수 없는, 그래서 붓터치를 할 때도 조금 더 좀 과감한 터치도 하고요. 조금 다른 도구도 쓰기도 하고요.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지 저도 모르는 그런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도시는 약간 삶의 의지? 작업하는 과정 중에 이제 느낀 건데, 이제 작업의 시작이 저의 개인적인 감정이지만 그런 감정들이 이제 변화가 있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주변 사람들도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이 도심 속에서 살아가는 어떤 삶의 의지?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고요. 저도 이제 도심 속에 살면서 작업하고 있으니까 주변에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삶의 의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도 작업 중인데요. 두 가지 시선들을 조금 구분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숙제라고 생각하는데, 최대 목적은 길게 보면 이런 두 가지 감정과 시선들이 함께 공존하는 것, 언젠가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공존할 수 있도록 조금 천천히 기다리는 중입니다.